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트만 보고 매매하는 차본박프로예요. 2025년 11월 14일 금요일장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한 주의 마지막 날이라 멋지게 급등을 하면서 마감이 되면 좋았을 텐데 그래야 주말을 편하게 보낼 수 있겠죠. 아쉽게도 한국 증시가 폭락을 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크게 조정을 받았는데 코스피가 종가 기준 마이너스 3.81%, 코스닥은 종가 기준 마이너스 2.23%, 2%가 넘어가는 전체 지수 하락은 폭락이라고 표현을 하고 전체 지수 곱하기 2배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종목들이 빠진 퍼센트지가 대략 얼추 맞습니다. 코스닥 종목 같은 경우는 2.2%에 곱하기 2배 하면은 쉽게 마이너스 4% 이상의 하락이 나왔다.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폭락을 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근데 사실상 조정이죠. 조정이에요. 주식이라는 거는 오르면 내려가고요. 내려가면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르면 또 내려가고 내려가면 또 올라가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위로 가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시장을 상승장, 대세 상승장이라고 표현을 하고 연초부터 충분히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상승장이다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많이 올랐던 AI 반도체 로봇 할 거 없이 조정, 쉬었다 가야 된다. 즉 조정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많이 올랐을 경우에 고점에서는 사시면 안 되고 떨어졌을 때 눌리면 기회이다. 수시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빠졌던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언론에서 이제 강하게 이슈화되고 있는 부분은 미국의 셧다운은 해제가 됐고요. 원래 해제가 되어야 되는 부분이고 당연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해제되었다고 해서 지수가 계속 급등할 수는 없습니다. 단발성 이슈로 얼마 전에 나스닥이 2% 이상 오르고 그 다음날 아침에 한국 증시도 좋은 흐름을 보였죠. 근데 지금 빠지고 있는 이유는 미국이 기준금리를 낮추느냐 마느냐 그 기대감이 지금 약화되고 있어요. 금리를 무조건 낮춰야 된다. 90% 이상 확정이었으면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는데 지금은 50대 50 낮추느냐 마느냐 긴가민가하기 때문에 시장에서 악재로 반영이 되어 시장이 하락을 했습니다. 쉽게 금리를 낮추게 되면은 시장에 돈을 푸는 거고 돈을 풀게 되면 이 돈들이 주식시장으로 흘러 들어간다. 그래서 주가가 오른다. 이렇게 공식처럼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금리를 낮추는 거에 대한 기대 심리로 주가가 올라왔는데 금리를 낮출지 말지 모르는 또 악화 심리에 주가가 눌렸어요. 이 말은 다시 금리를 낮추겠다 또 그런 기대 심리가 증폭되면 떨어진 것만큼 다시 올라가겠죠? 그러면 기회이다. 지금 폭락은 기회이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프로의 예언 적중할까요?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게 기회일까요? 기회죠? 여러분들 기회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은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신규 상장주, 새로 상장된 종목들에 물려서 고통받는 분들이 많다고 한번 신규 상장주에 대한 이제 대응 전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올려주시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도움을 받을 것 같다. 이렇게 저에게 언급을 해주셔서 전체적으로 다 해드리긴 그렇고 가장 최근에 상장되었던 종목들 위주로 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총 5종목을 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 큐리오시스, 그리고 이노테크, 노타, 삼익제약, 명인제약까지 최근에 엄청나게 폭등했던 종목들이죠. 이 종목들이 얼마나 올랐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하는 회사이고 그 다음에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차트의 대응 전략, 아, 내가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면 좋을까, 내가 어떤 식으로 끌고 가야 될까, 이걸 버텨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런 기준점이 될 수 있는 프로의 생각을, 관점을 오늘 공유해 드릴 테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첫 번째 종목은 큐리오시스라는 종목이고, 여러분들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일단 정리를 해봤어요. 공모가 22,000원, 공모가 22,000원 기준 최고점으로 해서 350%가 폭등을 했습니다. 350%. 야, 이게 말이 350%지. 여러분들 1년에 은행에 예금을 하게 되면 1년에 3% 정도의 이자가 나옵니다. 1년에 딱 한 번 3%예요. 근데 350%, 지금 며칠 만에 350%가 올랐다는 거는 지금 장난이 아니죠, 여러분들 곱하기, 천문학적 수익이에요. 엄청나게 많이 오른 겁니다. 말도 안 되게 오른 거예요. 근데 이런 종목을 이렇게 고점에서 에라 모르겠다고 냅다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하한가죠. 오늘 하한가를 갔어요. 하한가요. 무엇을 하는 회사냐면 쉽게 생명과학 이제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쪽이고, 전문기업으로 자동화 세포 이미징 시스템, 세포 분리 시스템 등을 개발 생산하고 있다. 이런 회사이고, 과연 이 회사가 이제 돈을 벌고 있는지, 바이오 쪽이죠. 보시게 되면 당기 순이익 적자 지속이에요. 적자 지속 확인되시죠? 돈을 못 벌고 있다. 돈을 못 벌고 있는 회사가 공모가 대비 350% 폭등했다는 거는 거품이 심하다. 그럼 여기에 이제 저한테 이런 반박을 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어느 주식이 특히 바이오가 무슨 실적 가지고 주가가 오르냐. 맞습니다. 실적 때문에 오르진 않죠. 기대심에 올라가요. 주가라는 건 기대심에 올라가요. 실적이 여기서 흑자 전환으로 예상이 된다면 주가는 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객관적으로 딱 진짜 팩트, 그러니까 톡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350%는 솔직히 거품이 맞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아무리 여러분들이 물려 계신다 그래서 이 종목을 맹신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종목과 사랑에 빠지면 안 됩니다. 냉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되고, 재무 비율로 간단하게 보면은 심플하게 설명드릴게요. 자기 자본이 47인데 부채가 110이라는 건 자기 자본보다 부채가 많다. 쉽게. 그리고 이자 내기가 어렵다. 왜냐? 수익이 안 나고 있으니까. 즉 재무가 구리다. 이게 보여지는 것에 대한 전부예요. 팩트예요. 더할 것도 없고 뭐 덜한 것도 없이 그냥 딱 보여지는 전부입니다. 자, 그러면 차트 분석으로 돌아가서 두 개의 일봉 차트로 해서 하나, 둘. 첫날은 상한가 같고 오늘은 급등하는 듯 보였다가 여기에서 엄청나게 물렸겠죠. 많은 투자자들 물렸을 겁니다. 이런 종목을 추천하신 분들은 최악이죠. 아니 주식을 못 하시는 분들이야. 손절해야 돼 그런 사람들은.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큐리오시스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캔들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분봉으로 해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일단 하한가요. 그럼 하한가면 다음 주에도 장 시작과 함께 시장이 안 좋거나 뭐 기타 등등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냐면 이렇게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우측 개걸음 횡보를 한다면 그때 우리가 진입 여부를 판단해야 되는 거고, 이렇게 라인을 잡고 만약에 세 번째 바닥에서 이탈을 하잖아요. 그럼 버려야 돼요. 반대로 여기도 이탈 없이 유지가 된다면 홀딩 유지가 가능하다. 신규 진입 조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고요. 팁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중요한 게 뭐다? 주가가 위로 올라가려면 일단 하락을 멈춰야겠죠? 하락이 멈추는 건 무엇을 뜻한다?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서 일정하게 다시 횡보, 우측 개걸음 횡보가 나오는 지점, 그 지점부터 해서 얘가 다시 위로 돌리는지 마는지 여부를 보면서 우리가 끌고 갈지 말아야 될지를 여러분들이 기준을 잡고 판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심플하죠, 여러분들? 두 번째 종목은 이노테크라는 종목이고요. 이노테크는 공모가 14,700원 기준 약 500%가 폭등을 했습니다. 500, 와. <laughs> 요즘에 뭐 상장을 시키면 미친 듯이 날아가요. 복합 신뢰성 이제 환경시험 장비 전문 기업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등 산업용 시험 장비를 개발, 제조하는 기업이고, 지금 보시게 되면 오른 거 이상 빠졌어요. 왜 빠질까? 왜 빠지겠어요, 여러분들? 약 500% 폭등이에요. 500%가 말이 500%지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얼마나 돈을 많이 버나 봤는데 보시게 되면 바이오와는 좀 다르게 일단 돈을 벌고 있죠. 흑자가 지속되고 있고, 재무 비율로 볼게요. 자, 자기 자본이 57인데 부채는 75. 바이오와 확실히 다르죠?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자도 내고 있어. 이자 보상 비율이 높을수록 이자를 일단 돈을 벌어서 내고 있다. 재무는 처음 보신 큐리오시스보다 괜찮다 말씀드리고, 일단 거품이 어느 정도 빠져야겠죠, 여러분들. 자, 분봉으로 돌아와서 제가 앞전에 종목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바닥 하나, 바닥 둘, 지금 바닥 세 번째 내려가고 있죠. 여기에 라인을 딱 긋고 반등하는지 여부, 또 여기가 신규 포인트가 될 수 있고, 여기 이탈하면 손절이 편하겠죠. 왜냐? 바닥이 열리잖아요. 또 바닥을 찾아야 되니까. 심플하죠, 여러분들. 그럼 제가 여기다 대충 선을 하나 그을게요. 41,700원대 정도 근처에서 움직임을 보인다면 신규 타점과 함께 여기에서 횡보하면서 위로 돌리는지 여부가 중요하다. 얘네가 가려면 비슷한 섹터의 애들이 이제 좋은 흐름을 보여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중요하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다음 종목은 노타라는 종목이에요. 노타는 공모가 91,000원, 아, 죄송해요. 9,100원 기준 약 600%나 폭등을 했고요. AI가 요즘에 대세였기 때문에 많이 올랐겠죠. AI 모델 경량화, 최적화 기술 기업으로 on-device AI 기기 내 AI 연산, 뭐 기타 등등 환경 구축을 위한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다.
야, 이게 뭐 미쳤죠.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공유해드렸죠. 공유해드렸어요. 그래서 수익이 많이 나왔던 종목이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봉으로 해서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자, 1차적으로 밑으로 30,900원대까지는 우리가 열어놓고 봐야 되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더 빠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바로 돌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30,900원대 근처에서 돌리는지 여부 확인이 필요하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가 반등 포인트, 신규 타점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종목이든 이미 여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여기를 바로 가느냐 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한국 시장 하루에 많이 최대 이빠이 올라도 30%예요. 30% 슈팅이 나도 여기 못 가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하락 추세를 멈추고 횡보 추세로 전환이 되는지 여부, 그 변곡이 중요합니다. 그 기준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참고해 주시고, 다음 종목은 삼익제약이라는 종목이에요. 삼익제약 말 그대로 제약바이오 쪽이죠. 공모가 7,480원 기준 220% 정도 폭등을 했고요. 제약회사로 순환기계 당뇨병 치료제 등을 주력으로 하며 위탁 생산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스팩 합병을 통해서 코스닥에 상장한 회사이고, 상장 이제 첫날부터 해서 이렇게 연상이라 그러죠. 점상을 두 번이나 먹었어요. 잠자리 캔들이 두 개나 있고 최고점 찍고 지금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종목도 이제 일봉으로 해서 라인을 잡을게요. 일단 1차적으로 하단 12,600원대까지는 열어놓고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단기 포인트로 해서는 잠시만요. 14,900원대 정도 볼게요. 지금 근처에서 살짝 반등 하니마니 하고 있죠. 아랫꼬리가 살짝 달린 게 여기에서 다음 주 반등하는지 여부. 그럼 이게 신규 타점이 될 수 있고, 다시 돌려서 추세적으로 이렇게 위로 가는지 여부. 이걸 보시면서 판단을 해주시면 되고, 제약바이오이기 때문에 우리가 실적을 한번 봐야 되는데, 뭐 크게 돈을 벌고 이런 개념은 없어요. 크게 돈을 벌고 그런 개념은 없고, 부채 비율이라든가 자기 자본 비율을 따져봤을 때 뭐 재무가 그렇게 지금 보여지는 것만으로 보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말씀드리면서, 다음 종목은 명인제약이에요. 마지막 종목이고요. 명인제약도 공모가 기준 58,000원 기준 130% 정도 폭등을 했고요. 중견 제약사로 CNS 신약 개발 및 생산 설비 증설을 추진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상장과 함께 급등을 했다가 밑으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흘러내리고 있죠. 반등하는지 마는지 여부, 여기서 횡보하다가 흘러내렸고 지금도 횡보 같은 구간이에요. 여기 같은 구간이죠. 즉 하단을 이탈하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손절가를 하단으로 잡으시면 되고, 신규 진입 여부는 대충 71,700원대 근처, 이 라인대 근처 다음 주 반등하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횡보를 하면서 우상향을 하면, 이렇게 추세가 상방으로 바뀔 수 있겠죠. 그쵸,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 물리신 분들, 여기 물리신 분들 탈출 가는 기회가 올 수 있는 부분이고, 반대로 여기를 이탈하고 내려가면 이제 또다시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겠죠. 투매가 나오잖아요. 투매. 무서워서 손절하는 물량, 뭐 이탈해서 손절하는 물량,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면 또다시 반등 라인, 바닥 구간에 잡아내야 돼요. 여기 고점을 가니마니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하락을 멈추는 포인트 변곡 지점이 중요합니다.
늘 명심해 주시고, 자, 재무제표 볼게요. 명인제약 같은 경우 실적이라든가 이런 거는 일단 돈을 벌고 있는 회사이고요. 그 다음에 재무비율 보시게 되면 부채 비율이 자기 자본 비율보다 월등히 낮아요. 회사가 좋아요. 재무만 딱 보면 좀 엄청나게 좋죠? 좋습니다. 대주주 지분도 많고 나쁘지 않은데 과연 이 회사 어떻게 될까 궁금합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오늘 신규 상장주에 물려서 고통받는 분들, 이 새끼들이 상장을 시켜놓고 따상에 따상에 따상을 시켜서 뻥튀기 엄청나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 떠넘기고 지금 추락을 시키고 있죠. 못됐어요. 아주 못됐습니다. 뭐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500% 폭등. 말이 됩니까? 600% 폭등 이게 말이 되냐고요. 엄청나게 거품이 심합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주는 칼 손절을 잡고 접근을 하셔야 되고, 이미 고점에 물려서 경험해보신 분들은 다시는 신규 상장주를 안 하겠다 다짐을 하실 텐데, 또 돈을 많이 벌어주는 기업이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잘 배워서 하시면 충분히 큰 수익을 거둘 수 있고요. 그 모든 과정 즐겁게 실전 매매 차트 공부 이런 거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늘 영상 하단에 내용이 나가고 있으니 저와 소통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